하트라. 뭐야?
히히.
<laughs> 왜 여기 계세요?
heal pack 먹어야지. 힐해야지.
Sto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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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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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다들 어디서 놀고 있는 거야? 여기 소리도 안 들린대.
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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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그만, 그만.
히히.
<laughs>
아, 그만, 그만. 오지 마! 오지 마!
히히.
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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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!
히히히히. 다른 사람을 죽일 바엔.
왜 또 계세요?
<laughs>
아니, 돼지 피가 너무 많아.
아, 너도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먹지 마. 아, 피 빨지 마. 죽어!
<laughs> 뭐야? 뭘 친 거야? <laughs>
<laughs>
하지 마.
짜증나.
자, 아까 못 낸 승부를 낼 때다.
우리가 도와야 해.
이, 이,
<laughs>
뭐야?
이,
벌써 끝났어?
아, 한성아!
어? 아, 리셋 시켜, 리셋, 리셋, 리셋.
맞지, 맞지.
Heal pack 먹으면 리셋 되잖아요.
달라요.
뭐지, 이 새끼.
도망가.
아파.
아, 저기요. 저기요.
아,
<laughs>
씨발.
마음을 그렇게 나쁘게 먹으니까 맞고 죽는 거 아니에요.
와꾸 죽는다고요?
한조한테 맞아 죽는 거 아니에요. 예?
님 뭐 맞았길래 근데 피가 이렇게 없었어요?
저요?
한조?
한조랑 싸우고 있었는데요.
한조 처리했어.
뭐야, 해킹이 왜 개가 돼?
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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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하지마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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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아, 잠깐, 잠깐!
<laughs>
내가 아니면 이길 수 없지.
락한조는 왜 죽어, 여기서?
아니, 둠피한테서 도망치고 있었는데.
아, 잠깐. 아, 해킹! 아!
아!
<laughs> 뭘 친 거야? <laughs> 뭐라고 친 거야?
몰라, 나도. 우리 몇 대 몇이야? 일단 내가 진 거 같아.
이걸 동점으로 하죠. 난 기다리고 있어. 이, 오지마, 오지마.
다른 애가 방해해, 자꾸.
이럴 거면 이따 둘이 1대1을 하러 가자.
아니, 그러고 싶진 않아요.
왜요?
어, 그건 너무 가혹해요.
왜 가오? 북친 heady가 더 잘 쏘잖아.
엥. 그렇지도 않을걸요?
이거 봐, 못 이기고 있잖아.
난 힐러만 잘해.